안녕하세요. 이진행의 도전TV 이진행 작가입니다. 오늘도 바로 연습한 부분을 낭독하겠습니다. 작가가 되다 글쓰기를 좋아했습니다. 어릴 적에 삐칠삐칠한 글씨로 무언가를 적던 생각이 납니다. 학창시절에 매일 쓴 일기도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못 그리는 그림을 그리고 알아보지 못하는 글씨로 매일의 일상을 그려내던 그린 일기도 기억이 납니다. 때로는 일기장에 시를 적을 때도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졸업을 앞두고 만든 학교 문집이 생각납니다. 반벌로 시, 수필 등의 작품을 모았습니다. 저는 시를 쓰려고 마음먹었습니다. 장르를 시로 정해놓은 상태에서 막상 쓰려고 하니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무엇을 써야 할지 걱정이 되었습니다. 걱정이었습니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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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시 한 편이 나왔습니다. 그 시가 문집에 실렸습니다. 제목은 꼬마 성가대였습니다. 꼬마 성가대. 교회에서 예쁘게 찬양 부르는 꼬마 성가대. 교회에서 즐겁게 찬양 부르는 꼬마 성가대. 피아노를 치시는 선생님 손은 천사손 같다. 지휘를 하시는 선생님 손은 천사 옷자락 같다. 오늘 여기까지 이어보겠습니다. 발음을 크게 하고 또박또박 한다 한다 발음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이 제 발음 알아듣기 어렵지 않을 거라 믿습니다. 저는 매일매일 연습하겠습니다.
나아질 것이라 믿고 저는 나아갑니다. 그러면 긍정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나 이진행은 매일매일 발음 연습 꾸준히 해서 내 발음이 좋아지는 그날을 향해 나아간다. 나 이진행은 항상 밝게 웃어서 내가 밝게 웃는 모습을 남들이 보고 그들도 웃을 수 있는 여유를 갖도록 도움을 준다. 나 이진행은 내 삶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고난 가운데 처할지라도 절대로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늘 감사하는 마음과 긍정의 삶도 살아내서 삶이 힘들어요. 여기서 멈춰버리고 싶어요. 더 이상 나아갈 기미가 보이지 않아요. 나아갈 수가 없어요. 죽고 싶어요. 많은 이들에게 살고자 하는 의지를 심어주고 감사하는 마음과 긍정의 삶도 살아내서 매일매일 사는 삶 속에서 자신이 살아가야 할 이유를 찾도록, 살아가야 할 정당성이 있음을 깨닫도록 도움을 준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한 자는 자신을 죽이는 것입니다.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 밝은 생각을 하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우리의 삶이 힘들지라도 살아나갈 정당성이 있기에 언제든지 포기하지 않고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용기 내세요. 우리는 코로나도 거뜬히 건너왔습니다. 어려움도 거뜬히 건너왔습니다. 앞으로 지금도 더 힘든 때가 올 수 있잖아요. 그때에 대비해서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가신다면 더 나은 미래가 오리라 믿습니다. 여러분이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